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자기 개발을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대부분 오십 대 이상 어른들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거의 모두 카카오톡 사용하고 계시지요? 카카오톡이 얼마 전에 업데이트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업데이트가 문제가 아니라 유월 십육일부터는 카카오톡이 완전히 바뀝니다. 단순히 몇 가지 바뀌는 것이 아니라 카톡 속 대화도 검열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글씨 한 줄 잘못으로 나의 계정이 정지되거나 삭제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사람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판단한다고 합니다. 카카오톡이 아동 및 청소년에 대한 보호를 강화하면서 생긴 일입니다. 이제는 말도 글씨도 사진도 검열당하는 세상이 된 듯한 느낌이 듭니다. 지금 네이버고 뭐고 인터넷이 난리가 났습니다. 도대체 왜 이럴까? 구월부터는 음성 메시지도 분석한다고 합니다. 십이월부터는 사진 속 글자까지 분석한다고 합니다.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한 칠십 대 할아버지가 손주에게 다음 주에 뭐 먹고 싶니? 할아버지가 데리러 갈게. 그런데 이 문장이 성인과 미성년자의 만남 유도로 오해되어 카카오톡 삼 일 정지 처분을 받았다고 합니다. 지금은 거의 모든 것을 인공지능이 대신합니다. 시간, 장소, 금전, 사진 등과 같은 단어가 조합되면 위험 요소로 인식되어 차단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의도와는 상관없이 그 조합에서 위험 요소가 발견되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차단시키는 겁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카카오톡 사용이 막히면 생활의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가족들이나 친구들과의 연결도 끊기고 단체방에서도 연락이 끊기게 됩니다. 병원 예약이나 일정 알림, 송금도 할 수 없습니다. 카톡과 연결된 은행 업무도 정지가 됩니다. 로그인과 본인 인증 기능도 정지됩니다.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한마디로 지구의 외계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건지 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말이나 글의 기준과 카카오톡에서 절대 사용하면 안 되는 여러 가지 표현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미리 알고 대비하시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출발! 첫째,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 유월 십육일부터 카카오톡의 메시지 정책이 바뀝니다. 카카오톡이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구일에 공식 보도 자료를 통해 유월 십육일부터 에이아이 기반 대화 운영 정책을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아동 청소년 대상 성적 착취 가능성을 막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둘째, 바뀌는 내용은 무엇인가? 핵심은 이렇습니다. 미성년자에게 성적인 암시, 개인정보 요구, 이동 유도 등 대화 내용에 따라서 단계적으로 제재가 적용됩니다. 그림자 제재에서 메시지 차단, 일정 기간 정지, 영구 이용 중단까지 단계별로 순차적으로 적용됩니다. 셋째, 그림자 제재가 무엇인가? 나에게는 아무 이상이 없는 것 같지만 상대방에게서는 메시지가 도착되지 않은 상태, 즉 내 화면에서는 메시지가 전송된 것처럼 보이지만 상대방에게는 메시지가 도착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보내도 상대방은 모르는 겁니다. 참으로 황당한 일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얘가 요즘 바쁜가 보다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내 메시지가 차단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걸 그림자 제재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메시지가 차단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다음 중에서 세 가지 이상이 발생한다면 위험 사용자로 분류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째, 나도 모르게 로그아웃 된 경우. 둘째, 로그인 하려고 해도 계정 오류 또는 인증 실패로 로그인이 되지 않는 경우. 셋째, 자주 사용하던 대화방이 갑자기 사라진 경우. 넷째, 나는 메시지를 보냈는데 상대방이 메시지가 안 왔어 라고 하는 경우. 다섯째, 메시지를 보내도 숫자가 일에서 안 바뀌는 경우. 여섯째, 고객센터에 문의해도 정확한 이유를 알려주지 않는 경우입니다. 넷째, 대처 방법입니다. 첫째, 카카오톡 고객센터에 문의합니다. 차단 사유를 알려달라고 요청합니다. 둘째, 계정 복구입니다. 본인 인증, 계정 상태 확인, 문제 사유 요청 순으로 진행합니다. 영구 정지일 경우에는 복구가 불가능합니다. 셋째, 나의 사용 습관 바꾸기입니다. 메시지를 보낼 때 감정 표현, 돈, 위치, 개인정보, 시간 등의 표현을 자제해야 합니다. 음성 메시지, 사진 속 글자 주의, 카카오톡에만 의존하지 말고 다른 보조 메신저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톡의 이번 정책 시행으로 일반인들에 대한 피해가 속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 이런 정책을 시행하는지 답답한 생각이 듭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잠재적 그림자 제재 대상이 약 구백만 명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섯째는 사례를 몇 가지 알려드립니다. 다음 주에 너 뭐 먹고 싶니? 할아버지가 차로 데리러 갈게. 성인과 미성년자 만남 유도. 에이아이는 이것을 성인과 미성년자가 단둘이 만나는 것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았지? 할머니가 십만 원 보내줄게. 금전과 미성년자 조합으로 자동 차단입니다. 여행 갔다 온 사진 좀 보내줘. 보고 싶다. 미성년자의 사생활 사진 요청으로 메시지 차단 및 경고 조치. 미성년자에게 사진을 요청하는 것은 고위험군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절대 개인적으로 요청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말 무서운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금전 문제, 미성년자, 단둘이 만남, 장소 언급, 이동수단, 사진 요청, 개인정보 이런 것에 해당하는 단어를 사용하면 에이아이가 이런 단어들을 조합하여 위험 요소로 판단하면 자동으로 메시지가 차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어들의 사용을 자제해야 합니다. 차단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카카오톡 차단은 단순히 메시지 차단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생활 전체가 멈추게 됩니다. 디지털 세상에서 외계인처럼 외톨이가 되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이해가 잘 안 되셨다면 다시 한번 보시면서 차근차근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유월 십육일부터 바뀌는 카카오톡 운영정책 이렇게 대비하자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잘 살펴보시고 주위에 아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주위에 아시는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면서 생각하고 계신 점이나 느끼신 점이 있다면 밑에 있는 아래 댓글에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